지난 이월 사일은 봄 절기로 들어서는 입춘이었고요. 다가오는 이월 십구일은 날이 풀리고 눈이 녹는다는 우수입니다. 어, 올겨울에는 그렇게 큰 추위가 없었는데도 어쨌든 겨울이 가고 봄이 온다는 거는 어딘가 좀 설레는 구석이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다가오는 봄을 더 찬란하게 만들어줄 소설을 하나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봄에 읽으면 딱 좋을 소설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공백의 책단장. 안녕하세요 여러분, 북튜버 공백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인트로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봄에 읽으면 딱 좋을 것 같은 소설 하나를 들고 왔어요. 그런데 이 책의 제목을 들으시면 어, 이게 봄이랑 어울린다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거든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소설의 제목이요, 바로 사랑 없는 세계입니다. 아니, 봄 하면 뭔가 마음이 싱숭생숭하고 좀 풋풋해지고 몽글몽글해지는 그런 사랑 소설을 읽어야 될 것 같은데 사랑 없는 세계라니 조금 이상하죠. 그렇지만 오늘 이 소설의 내용을 들어보시고 책을 읽어보시면 그 생각이 많이 바뀌게 될 거예요. 자, 뭐니 뭐니 해도 소설은 그 내용이 가장 궁금하실 테니까요. 어, 이 소설의 줄거리를 먼저 한번 이야기해 드릴게요. 먼저 이 소설의 남자 주인공인 후지마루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볼게요. 후지마루는 요리사를 꿈꾸는 청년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요리 공부도 하고 일도 하는 그런 청년이에요. 여러 음식점을 돌아다니면서 맛있는 음식을 찾아 먹기도 하는데요. 그러던 중에 엔푸쿠테이라는 식당의 음식에 반하게 됩니다. 그래서 노력 끝에 이 식당에 취직해요. 이 식당 근처에는 대학교가 하나 있어서 그 대학교의 학생들이 많이 찾아오고는 하는데 후지무라는 바로 이 대학교의 대학원생 모토무라에게 반해버리고 맙니다. 이 모토무라라는 여주인공은요, 대학원에서 식물학을 전공하고 있어요. 후지마루는 이 대학교의 음식을 배달하면서 점차 이 식물학 연구소 사람들과 가까워지게 됩니다. 모토무라 역시 자신이 연구하는 식물의 세포를 현미경으로 이렇게 보여주기도 하고 자신이 공부하는 일을 설명해주기도 하면서 점차 둘은 가까운 사이가 되어갑니다. 요리에 빠져서 사랑도 애인도 모르고 살던 후지마루는 이 커지는 마음을 주체하지 못하고 어느 날 모토무라에게 고백을 하게 되는데요. 결과는 안타깝게도 거절당하고 맙니다. 거절의 이유가 뭐였을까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식물에는 뇌도 신경도 없어요. 그러니 사고도 감정도 없어요. 인간이 말하는 사랑이라는 개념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도 왕성하게 번식하고 다양한 형태를 취하며 환경에 적응해서 지구 여기저기에서 살고 있어요. 신기하다고 생각하지 않나요? 그래서 저는 식물을 선택했어요. 사랑 없는 세계를 사는 식물 연구에 모든 것을 바치겠다고 마음먹었어요. 누구하고든 만나서 사귀는 일은 할 수 없고 안 할 거예요.
자, 눈치채셨나요? 고백을 거절한 이유가 바로 이 책의 제목이 되는 겁니다. 짠! 이 책의 제목, 사랑 없는 세계. 사랑 없는 세계를 사는 식물을 연구하기 위해서 모토무라는 고백을 거절하게 되는 거죠. 이 책의 뒤편에 이런 글이 쓰여져 있어요. 사랑의 라이벌은 인간이 아니라 풀이었습니다. 참 기묘한 삼각관계인 거죠. 인간 둘과 식물. 자, 잔인한 건지 다행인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좋아하는 사람에게 차여도 시간은 계속 흘러가죠. 후지마루는 고백에 실패한 이후에도 이 식물학 연구소 사람들과 가까운 관계를 유지하면서 지냅니다. 여기서 이 소설의 첫 번째 관전 포인트를 만날 수가 있는데요. 요리하는 사람들과 식물학을 연구하는 사람들, 이들이 만들어가는 이런 에피소드들이 굉장히 소박하고 따뜻해요. 뭐 다 같이 고구마를 캐기도 하고요. 선인장을 선물 받아서 애지중지 키우기도 하고 도시락을 만들어주고 야식을 먹기도 하고 이런 얘기들이거든요. 저는 이 소설 보면서 좀 영화를 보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런 류의 영화들입니다. 뭐 아멜리에, 카모메 식당, 리틀 포레스트처럼 뭔가 소박하고 귀여운 영화들 있잖아요. 일상적이고 사랑스러운 영화들. 가끔 음식 얘기가 나오면 진짜 군침이 돌 때도 있고요. 어떤 식물에 대해서 나오면 그 식물을 찾아보거나 상상해보는 것도 진짜 재밌었고요. 많은 사람들이 별 내용이 없어도 어떤 영화들을 보고 굉장히 감동받고 따뜻함을 느끼잖아요. 이 소설도 그런 소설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이 소설이 식물학회에서 특별상을 받기도 했대요. 제가 수상의 이유를 살펴보니까 이렇습니다. 어, 식물 연구 활동에 대한 정확한 묘사를 통해 일반 사회에 식물학을 잘 알렸다, 이렇게 쓰여져 있거든요. 그도 그럴 것이 이 여자 주인공이 식물학을 전공하는 대학원생이잖아요. 그래서 이 주인공이 연구하는 식물에 대해서 진짜 자세하게 묘사가 되어 있어요. 진짜 읽으면서 아, 이 번역자분이 이걸 번역할 때 정말 힘들었겠다 할 정도로 정말 세밀하고 자세하게 이 연구 활동이 어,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식물에 대한 이야기는 대부분 여자 주인공의 입을 통해서 독자에게 전달이 되는데요. 식물학이나 생물학을 모르는 상태에서 이걸 들으면 가끔 조금 어렵게 느껴지기도 해요. 그치만 여자 주인공으로부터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이 사람이 진짜 식물을 사랑하는 여자구나, 이거를 같이 느낄 수가 있고, 또 책을 읽는 사람 또한 마치 식물을 사랑하게 될 것만 같은 그런 기분을 느낄 수 있는 책입니다. 이러한 식물에 대한 묘사 때문에 이 소설은 읽고 나면 뭔가 머릿속이 청량해지는, 뭔가 피톤치드가 확 들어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런 상쾌한 매력이 이 소설이 가진 큰 장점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이 소설의 작가인 미우라 시온은 서점대상 그리고 나오키상 등을 받으면서 이미 인정을 받은 작가죠. 대중성과 전문성을 고루 갖춘 작가라는 평을 듣는다고 해요. 전작인 배를 엮다에서는 사전을 편찬하는 과정을 굉장히 심도 있게 다뤄서 많은 독자들의 사랑을 받았다고 하거든요. 이번 작품인 사랑 없는 세계에서도 식물학에 대한 진짜 심도 있는 내용을 다루면서 그 전문성을 인정받았습니다. 동시에 대중성도 놓치지 않았는데요. 이 소설 읽다 보면 되게 웃기는 부분들이 많아요. 저도 보면서 막 코 킁킁거리면서 웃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어, 하나 예로 들자면 이런 부분입니다. 일본어로 차이다를 후라레루라고 말한대요. 그래서 이 책의 남자 주인공이 고백했다가 차였을 때 식당 단골들이 후지마루라는 이름에 차이다라는 뜻의 후라레루를 섞어서 후라마루라고 부르거든요. 그런데 이 후지마루가 나중에 두 번째 고백을 했다가 또 차이거든요. 그때는 별명이 후라후라마루가 돼요. 이렇게 약간 유치하고 헛웃음 나오는 유머 코드들 있잖아요. 이게 이 소설을 굉장히 재밌게 만드는 요소 중에 하나예요. 전문적이고 진지한 모습, 그리고 귀엽고 유머러스한 모습을 동시에 다 갖춘 소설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 장편소설 사랑 없는 세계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렸습니다. 어떠셨나요? 재미있는 장편소설들을 꾸준히 출간하고 있는 은행나무 출판사에서 출간한 책이니만큼 믿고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풋풋한 사랑, 초록색 식물, 귀여운 유머. 제가 처음에 봄과 잘 어울리는 소설이라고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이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책의 내용을 들어보니까 좀 공감이 되죠? 저도 이런 책의 내용을 좀 강조해드리기 위해서 뒤에 이렇게 식물도 올려놓고요. 옷도 이렇게 녹색으로 한번 입어봤습니다. 저의 이런 마음이 시청자분들께 잘 전달이 됐으면 좋겠네요. 잔잔하고 사랑스러운 영화를 보는 것처럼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따사로운 봄날에 아주 잘 어울리는 장편 소설 사랑 없는 세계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저는 이만 물러갈게요. 여러분 모두 책 읽는 시간 되세요. 공백의 책단장이었습니다. 안녕.